모토로라의 연구원이었던 마틴 쿠퍼가 세계 최초로 전기줄 없는 무선 전화기로 통화에 성공하는 순간입니다. 1973년도니까 별로 오래된 얘기가 아닙니다. 이 무선 전화기를 미국에서는 셀 폰이라고 부릅니다. 최초의 휴대폰은 너무 크고 무거워서 벽돌폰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. 기능은 딱 한 가지, 두 사람이 서로 통화만 하는 겁니다.
여보세요? 동근이니?
근데 왜?
그러다가 미국의 IBM이 그 휴대폰에다가 컴퓨터 기능을 탑재합니다. 휴대폰의 통화는 물론이고 팩스, 이메일, 호출 기능을 올린 겁니다. 이 휴대폰은 이제 통화는 물론이고 별별 일을 다 하게 됐으니까 스마트폰, 똑똑한 전화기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